당시에는 신기술로 발명된 제품이에요. 아무래도 얘네가 원래 운동복이고 말 그대로 스웨트셔츠라는 게 땀을 내기 위한, 웜업을 하기 위한 셔츠인데요. 뭐 40~50년대, 60년대 이렇게 코튼 위주의 sweat일 때는 무겁고 빨래하면 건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냄새도 나고 뒤틀리거나 이런 현상이 많아가지고 뭐 듀퐁사나 러셀 이런 회사에서 신기술로 만들어낸 제품이에요. 그때 당시에 70년대쯤에 에어젯 스피닝이라는 방식으로 면사랑 폴리사를 균등하게 섞는 기술이 나왔어요. 그래서 면사 50, 폴리사 50을 균등하게 섞어서 원단을 직조해낸 50/50 원단으로 만들어진 스웨트셔츠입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얘네가 사실은 미국의 이제 8, 90년대 미국 스트리트 씬에서 하나의 뭐 아이템 같은 식으로 발전했단 말이죠. 지금 그때 빈티지나 구제의 장점은 색감이나 아니면 특유의 핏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아닌 개체도 있는데 대부분이 좀 넓고 짧은 편이고요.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50/50 스웨트셔츠인데요. 비교적 넓고 이렇게 벨트 라인이 보일 정도로 짧은 애들이 많은 편이고요. 살짝 바보 같은 핏이에요. 이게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긴 한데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튼 sweat보다는 50/50을 훨씬 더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뭐 이런 쨍한 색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쨍한 색감인데 예를 들면 물 빠지는 부분을 보면은 페이드가 아주 극적으로 일어나거든요. 왜 극적으로 일어나냐면 원래는 면 sweat보다는 물 빠짐이 적은 게 얘네의 특징인데 그 와중에 물이 빠졌다는 건 이제 극적인 표현이 된다는 거겠죠. 아주 매력적입니다.